자, 지금까지 우리는 화각, 앵글, 샷 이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영상의 프레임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조각들을 배운 겁니다. 구도는 이 레고 블럭을 가지고 조립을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화각, 앵글, 샷을 이용해서 아름다운 각각의 요소들을 화면 안에 배치하고 꾸미는 과정이고, 영어로는 composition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방금 레고 블럭으로 조립을 하는 과정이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레고 조립해 보셨나요? 그냥 우리가 아무렇게나 막 생각나는 대로 막 조립을 하면은 예쁘게 나오던가요? 아니죠. 뭔가 레퍼런스가 있어야 하고 어떤 설명서나 설계도대로 조립을 해야 예쁘게 나오더란 말이죠. 맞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요소들은요, 화면을 구성하는 블록이었지만 실제적으로 화면을 아름답게 만들고 예쁘게 꾸미는 건 바로 구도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 구도를 잡는 방법도 동일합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피사체를 잡는다고 그게 예쁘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구도를 잡는 방법이 따로 존재하고 그 방법을 따라갈 때 예쁘고 멋진 구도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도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영상의 화면이 예뻐질 수도 있고 아주 크리에이티브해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잘못된 구도는 화면을 엉성하게 만들고 뭐를 봐야 하는지 알 수 없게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구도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는 것이고, 두 번째는 피사체의 배치만으로도 화면을 아름답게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동안 미술과 영상업계에서도 이 구도에 관한 연구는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고요. 아름다운 구도를 만드는 기본적인 방법들이 사실상 표준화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구도를 만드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라인을 이용하는 겁니다. 라인. 화면 안에 가상의 라인을 만들고요. 그 라인에 맞춰서 피사체를 배치를 하게 되면 예쁜 구도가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실제로 보는 세상은요, 굉장히 다양한 요소들을 한꺼번에 보여줍니다. 아무것도 거르지 않고 대부분의 것들을 혼합하여서 한 번에 그대로 다 보여주기 때문에 혼란스러워 보이고 정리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거를 프레임 안에 가두어서 일정한 라인으로 정리해서 보여주게 되면은 특정한 규칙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비로소 우리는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아름다움을 느끼게 됩니다. 사진과 영상에서 가장 많이 보여주는 기법들인 거죠. 자, 그럼 구도를 구성하는 대표적인 요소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곱하기 삼 그리드, 삼 곱하기 삼 그리드 또는 삼삼 그리드라고 저는 그렇게 부르는데요. 이렇게 화면을 가로, 세로로 삼 등분한 뒤 선들이 만나는 교차점이나 그 선들 위에 피사체를 배치하는 것을 말합니다. 왜 하필 삼 등분이냐 하고 물어보면은 미술에서의 황금률이라서 그렇다 하는 등등의 설명이 있지만 따지고 보면 딱 황금률도 아닙니다. 그냥 보기에 안정적이고 예쁘다라는 추상적인 설명밖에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예쁘다고 느끼는데 이유가 있습니까? 그냥 그렇게 보이니까 그런 거겠죠. 그래서 이 삼삼 그리드는요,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부터 아주 오래된 프로까지 유용하게 쓰이는 가이드입니다.
이 선에 피사체를 배치하기만 하면 아주 안정적으로 멋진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무조건 이 삼삼 그리드를 켜놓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대칭. 대칭은 화면을 정확하게 절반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의적으로 좌우 대칭을 만들거나 상하 대칭을 만들어서 조화와 균형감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인간의 뇌는요, 대칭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좌우가 잘 대칭된 화면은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거죠. 가운데 선을 긋고 좌우로 대칭하여서 물건이나 사람을 배치하거나 혹은 가운데 선 중심에 피사체를 배치시키게 되면은 명확한 메시지 전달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전달시킬 수 있습니다. 보통 관광지나 인테리어가 잘 된 곳에 가게 되면 이렇게 좌우 대칭이 아름답게 나오는 스팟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곳은 꼭 놓치지 말고 프레임에 한번 담아보시기를 권합니다. Leading line. Leading line은 더 익숙한 용어로 말씀드려보자면 소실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로 피사체보다는 다리, 도로, 기찻길, 건물 등과 같은 배경을 이용해서 가상의 라인을 만들고 그 라인 중심에 피사체를 놓는 방법이 가장 많이 쓰입니다. 가상의 소실점이 생기고 그 중심에 피사체가 배치되면은 자연스럽게 시선이 그 피사체에 집중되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보는 사람의 시선을 유도할 수 있고요. 아름다운 화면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거 말고도 이런 벤치나 각종 라인이 명확한 소품들을 이용해서도 만들 수도 있는데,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선을 잡아끄는 라인의 끝에는 꼭 중심 피사체가 있는 게 좋습니다. 이 리딩 라인은요, 삼삼 그리드와 함께 사용하면 더 멋진 결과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리딩 룸과 헤드룸은 삼삼 그리드와 함께 사용됩니다. 리딩 룸은 인물이 바라보는 시선의 방향 여백 공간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는 코가 향한다고 해서 노즈 룸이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인물이 바라보는 시선의 방향으로는 공간에 여유가 있어야 답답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삼삼 그리드를 기반으로 하여서 리딩 룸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헤드룸은 인물의 머리 위의 공간이에요. 이렇게 머리 위의 공간이 너무 많으면은 인물이 부각되지 않고 헤드룸이 너무 좁으면은 역시 답답하고 불편한 느낌이 듭니다. Lead room과 헤드룸을 적당하게 만들기 위해서는요, 말씀드린 대로 삼삼 그리드를 활용하면 처음에는 쉽습니다. Lead room 확보를 위해서는요, 인물이 바라보는 반대쪽 선에 인물을 위치시키되 눈과 눈 사이를 라인에 배치시키면 좋습니다. 헤드룸 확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인물의 눈과 눈 사이가 상단 라인에 위치를 시키게 되면 적당한 헤드룸이 확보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건 절대적인 공식이 아니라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참조하시라고 만든 편법 같은 그런 설명이거든요. 화각에 따라서 그리고 영상의 구성에 따라서 살짝 조금씩 조절은 필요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전체적인 균형과 밸런스를 확인하시고 구도를 잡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외에도 구도를 잡을 수 있는 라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뭐 십자가, 삼각형, 원형, S커브 등등 엄청나게 많은데 이 많은 라인들을 다 기억하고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 평소에 구도 라인을 보는 연습이 꾸준히 필요합니다. 어떤 구조물이나 자연 환경 속에서 만들어지는 일정한 규칙들을 유심히 살펴보면서 라인을 찾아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이 구도를 적용하면 좋겠다 하는 실험과 연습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특히 인스타 같은 것을 꾸준히 보시면은요, 잘 만들어진 사진이나 아름답게 보이는 컷들이 있을 겁니다.
그걸 스크랩 해두시고 한번 최대한 그것과 똑같이 구도를 잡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면 자신도 모르게 실력이 늘어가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